어느 마을 과부 춘자와 순덕이가 만났다. 순덕이는 소문에 대해서 말을 꺼내는데
이봐, 춘자 그 이야기 들었어.
뭔데?
우리 마을에 새로 이사온 사내가 있는데. 글쎄 엄청난 병강세래.
어, 그래.
저번에 안성댁에서 하루 묵고 갔다던데. 글쎄 안성댁이 나흘을 제대로 걷지도 못했다는 거야.
어머, 엄청나네. 어떻게 생겼대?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고. 아, 다리를 살짝 전다는데.
다리를 절어.
응, 아무튼 나도 어디 한번 노려봐야겠어. 외로워 죽겠네.
으이그, 은큼해.
나 먼저 가네.
잠시 후 한 사내가 지나가는데
어머, 저 남잔가? 왼쪽 다리를 저네. 뭐야, 뭐가 저렇게 비실비실거려? 저렇게 뼈만 남아서 힘이나 쓰겠어? 참나, 헛소문이네.
그리고 다음날
이봐, 순덕이. 나 어제 강세란 남자 봤는데
아, 벌써 봤어.
뭐 비실비실해서 별거 아니겠던데?
정말.
그래, 다 헛소문 같아.
어휴, 그럼 그렇지. 그래. 나는 보리 좀 사러 가야겠네.
그리고 어제 본 사내가 지나가는데
오늘도 역시 비실비실거리네. 우이그 어디다 써먹을꼬?
아이고 힘들다. 반대쪽으로 놓고 걸어야겠네. 바지춤을 정돈하더니 사내는 오른쪽 다리를 절기 시작한다.
어머머.
그날 춘자는 강세 집으로 찾아갔고 마을에는 춘자의 앓는 소리로 가득했다고 한다.